안녕하세요. Sunrin Internet High School 소프트웨어과 입학 설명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는 소프트웨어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궁금증이 있을 텐데요. 예, 이 슬라이드에서 어, 내용을 좀 더 살펴보고요. 질문과 응답 시간에 어, 자세한 내용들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보신 사진이죠. 천구백사 년과 천구백십칠 년에 뉴욕을 찍은 사진입니다. 보시면 천구백사 년에는 마차 사이에 자동차가 정말 드문드문 보이고요. 천구백십칠 년에는 마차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불과 한 십삼 년여 사이에 이렇게 굉장히 빨리 변했습니다. 지금 소프트웨어 사회도 이렇게 빨리 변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인공지능이 굉장히 급속도로 발전하고 있는데요. 어, 인공지능도 이렇게 소프트웨어로 만들어지는 것이고, 이 인공지능에 따라서 우리의 사회도 굉장히 빨리 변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소프트웨어과는 이렇게 빨리 변하는 사회를 선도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인재를 육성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우리 학과의 교육과정, 그리고 학과별 전문 동아리, 그리고 교내의 행사, 그리고 어, 대외 활동, 졸업 후 진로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학과의 인재 육성 목표입니다. 기술력과 창의적인 문제 해결력, 그리고 협업 능력을 갖춘 미래형 인재를 기르는 것이 우리 소프트웨어학과의 목표입니다. 우리 학과의 교육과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게임 프로그래밍 쪽, 고급 알고리즘과 기획, 그리고 프로그래밍 능력을 배양하여 예, 게임을 개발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그런 계열이고요. 두 번째는 아, 웹과 앱 개발을, 개발 능력을 키우는 그런 과정입니다. 자바와 안드로이드 기술, 그리고 디비, 에이치티엠엘 프로그래밍 능력을 키워서요, 현장에 투입되어서 바로 웹과 앱을 개발할 수 있는 역량을 습득합니다. 그리고 요즘 가장 각광을 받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세 번째 영역으로 인공지능 관련 영역이 있습니다. 파이썬과 그리고 인공지능 수학, 그리고 인공지능과 미래사회와 같은 교과를 통해서 인공지능에 관련된 머신러닝 그리고 딥러닝 프로그래밍 기술을 습득하여 현장에 투입하여서 인공지능 기술로 이용된 여러가지 산출물을 생산하는 그런 프로그래머를 어, 만드는 그런 기술자를 만드는, 또 그리고 미래사회에 가치 있는 소셜 임팩트라는 단어를 이용해서요, 미래사회에 가치 있는 것을 개발하는 그런 소프트웨어 인재를 육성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네, 저번 그 온라인 입학 설명회 때 보셨을 텐데요. 우리 학과의 교육과정은 자세히 살펴보면 다음과 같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전공 과목을 좀 살펴보면요. 일 학년 때는 기초 소양을 가지고, 가질 수 있고, 그리고 각 그 트랙에 게임과 앱, 그리고 인공지능에 관련된 어, 여러 가지 기반 기술을 배우는 과정이 많습니다. 프로그래밍, 컴퓨터 시스템, 그리고 정보통신, 그리고 인공지능과 미래사회라는 교과를 학습하게 되고요. 이 과정을 통해서 각각이 어느 쪽에 좀 더 관심이 있는지를 깨닫게 가는 그런 과정이기도 하고요. 또 소프트웨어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을 익히는 어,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 학년 때는 빅데이터 분석, 서버 구축 운영, 웹 프로그래밍 실무 같은 어, 이제 실무 과목과 전문 과목으로 제대로 배우는 과정이, 그렇게 시작하는 과정이 이 학년 때가 되겠습니다. 삼 학년이 되면 대부분 엔씨에스 관련 실무 과목입니다. 현장에 나가서도 바로 투입이 되어 그 자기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인재를 육성할 수 있도록 그 교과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인공지능 모델링, 인공지능 모델링은 굉장히 수준 높은 과목인데요. 인공지능의 개발을 위해서 인공지능이 학습될 수 있는 모델을 개발하는 어, 그런 실전에서 활용될 수 있는 과목이고요. 게임 프로그래밍, 스마트 앱 콘텐츠 제작, 응용 프로그램 구현, 그리고 인공지능 수학, 인공지능 실무와 같은 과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선린 인터넷 고등학교는요, 어, 인공지능 선도학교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 그렇게 학과를 개편하도록 많이 되어 있습니다. 이 가운데 소프트웨어과가 굉장히 선도적인 역할을 하면서 어, 인공지능과 미래사회와 같은 그런 교과를 중심으로 인공지능 기술을 익히는 그런 한 과목, 그리고 예, 전통적으로 소프트웨어의 중심이 되어 있는 앱과 웹 개발, 그리고 게임 개발을 구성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정규 교과 과정에 자신의 능력과 제, 재능을 파악한 학생들은 소수 전공이나 아니면 심화 과정, 방과 후 심화 과정을 통해서 어, 좀 더 깊이 있는 기술을 익힐 수가 있습니다. 일 학년 여름방학 때는요, 게임 프로그래밍과 알고리즘과 같은 예, 정규 교과에서 조금 깊게 다루지 못하는 영역을 좀 심화해서 다루고요. 일 학년 이 학기가 되면 안드로이드, 그리고 웹 게임, 그리고 앱에 대한 개발, 그런 것들을 심화 과정으로 운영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 학년 겨울방학이 되면 안드로이드 개발 프로젝트고요. 그 다음에 이 학년 방학이 되거나 아니면 이 학년 이 학기가 되면, 아, 물론 이 가운데 일 학년 학생들도 참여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개인 개발 프로젝트라든지 어, 우리 학교에서는 인텔의 청소년 교육과정을 어, 인텔과 엠오유를 맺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텔의 그 인공지능 프로젝트라는 과목을 설정해서요. 어, 싱가포르, 폴란드, 그리고 유럽에 있는 다른 나라들 또는 아시아에 있는 다른 나라들과 함께 프로젝트를 개발하여 서로 쉐어하는, 즉 서로 공유하는 그런 어, 소수 전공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이 소프트웨어과는요, 다른 학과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자율 동아리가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어, 자율 동아리도 마찬가지 우리 전공 트랙과 비슷하게 운영이 되는 거 있는데요. 크게 앱, 그리고 게임, 웹 개발, 그리고 인공지능에 관한 어, 그런 동아리들이 있습니다. 아, 지금 스크린에 보이는 것과 같이 앱 개발은 뭐 에드캔, 애플파이, 어, 그리고 게임 개발은 제로폰, 웹 개발은 아이왑 등 총 여섯 개의 전공 동아리가 학생들이 약 삼십 명 정도 포함돼서 운영되고 있고요. 이 외에도 자율 동아리, 일반 동아리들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이 자기의 전공 지식을 심화하고, 그리고 학생들과 다른 동료들과 함께 전공의 여러 가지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협동과 소통의 과정을 배워가고 있습니다.
네, 소프트웨어과는 다양한 어, 교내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이 익힌 역량을 표출할 수 있고 발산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모바일 콘텐츠 경진대회, 그리고 콘솔 게임 개발대회, 디지털 콘텐츠 경진대회, 그리고 프로그래밍 경시대회, 그리고 가장 학생들이 좋아하는 어, 것들 중에 하나인데요. 선린 해커톤 대회도 있습니다. 어, 여름방학이 시작할 무렵 아, 학교에서 일 박 이 일 동안 밤새 학생들이 자기가 만든, 자기가 설계한 여러가지 프로그램들을 개발할 수 있는 대회인데요. 어, 그렇게 밤새는 과정에서 서로 대화도 하고 소통도 하고 어, 그리고 자신의 역량을 뽐낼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아주 즐거워하는 대회이기도 합니다. 네, 요즘 인공지능 관련돼서 외부 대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직까지 이천이십 년의 결과를 여기에다가 어, 나타내지는 못했는데요. 다양한 외부 대회를 통해서 또는 다양한 외부 활동을 통해서 우리 소프트웨어과의 학생들은 참여하고 그리고 자신의 역량을 뽐내고 또 학교의 명예를 드높이고 있습니다. 어, 상국경진대회, 그리고 전국 정보올림피아드, 어, 특히 그 기능대회나 스마트 앱 챌린지 같은 대회에서 굉장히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 있어 하는 분야이기도 할 텐데 우리 소프트웨어과 학생들은 어, 삼 년간의 교육과정을 끝낸 다음 다양한 분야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 대학으로도 많이 진출하고 있고요. 또는 신한은행, 공기업, 플레이오토, 마이다스, 얼리슬로스 같은 그런 아, 벤처기업 또는 어, 중견 개인개발업체, 중견 앱 개발업체로 다양하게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보이시는 바와 같이 예, 다양한 많은 학생들이 어, 서울뿐 지방에 있는 다양한 대학들로 진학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꿈을 찾아서 어, 주로 진학하는 학과는 게임 관련 또는 어, 우리 교육과정 같이 앱 개발 관련 그리고 인공지능 계열로 진출하고 있고요. 어, 관련 학과는 컴퓨터공학과, 인공지능, 데이터 사이언스 학과 이런 학과들이 되겠습니다. 어, 자세한 내용은 어, 질의응답 시간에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소프트웨어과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선린 소프트웨어과 많이 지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